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송 팀장입니다.
네? <laughs> 저도 인사해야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소장님 또 나오셨네.
네.
오늘 왜냐면 저희가 이제 디스크 AS 영상 촬영을 계속 하다가 몇 번을 때려쳤어요. 아이씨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고서 소장님의 도움을 좀 받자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걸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 교통사고 나가지고 요즘에 사실 그 한방병원들이 많이 생기면서 MRI를 많이 찍고 있잖아요.
뭐 양한방 협진하는 한방 병원들이 있으니까.
예.
그쵸.
그래서 과거에 저희가 교통사고 나서 정형외과만 갈 때보다 사실 MRI를 촬영하는 빈도가 굉장히 많이 많아지기는 했어요.
아무래도 기계값이 비싸니까 기계값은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또 많이들 하죠.
예. 왜냐면 기계는 달아놨으니까 열심히 찍어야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MRI 장비가. 그래서 생긴 문제들이 뭐냐면 디스크 환자, 교통사고 디스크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져 버린 거예요.
네.
옛날에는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보통 염좌에서 디스크로 거의 다.
지나가서 아무나 붙잡고 MRI 찍으면 디스크가 나온다니까. 근데 이제 이게 사고로 인해서 생겼다는 거지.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교통사고로 좋아, 뭐 검사에서 디스크 나온 건 어쩔 수 없다 치고, 교통사고 나서 디스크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피해자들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소장님이 생각을 하실 때는.
뭐 본인 생각이 있겠죠, 다. 디스크가 나와서 아싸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디스크가 나와서 아 이럴 수가 하는 사람도 있겠죠.
아싸. <laughs>
네.
그치, 여기저기 이제 후기들 보니까 디스크 나오면 합의금 액수가 달라지는데 앞자리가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돈 생각하는 사람은 아싸 할 거고, 난 전혀 생각도 안 했는데 내가 이렇다니, 내가 디스크라니.
네. 저는 후자였던 것 같아요. 그럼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나이에 벌써 디스크라니 이러시는.
수술해야 돼요? 막 어떻게, 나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뭐 관리만 잘하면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치료법이라고 해봐야 이제 뭐 수술 아니면은 보존적 요법에 운동해갖고 뭐 주변 근육 강화시켜주고 뭐 그런 내용들이니까 보통은 대부분 비슷해요.
예.
아니면 아예 그냥 통증 역치나 이런 부분 자체를 그 컨트롤 해갖고 뭐 신경 차단술이라든지 뭐 주사요법이나 다른 걸로 이제 통증만 줄여주거나 못 느끼게 할 뿐이지 그 자체를 낫게 해주는 건 아니니까 차이가 있죠.
스스로 이렇게 디스크, 튀어나온 디스크가 이렇게 흡수돼서 들어가는 거 아니면 사실 신경을 누르는 게 계속된다고 한다면 낫는 방법은 없잖아요, 사실.
흡수. 흡수, 뭐 피처럼 뭐 흡수 조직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니까 디스크는 자체가 다른 내용이고, 보통 만약에 튀어나왔다라고 하면 쉽게 얘기하면은 그게 신경을 압박하고 있다.
예. 네.
그러면 신경을 압박하는 부분을 잘라내주든지, 아니면은 뭐 쉽게 말해서 뭐 견인요법이나 이런 걸로 척추 간격을 넓혀서 그 튀어나온 부분을 좀 집어넣어 준다든지.
넣어주든지.
예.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순간 또 지나면 어차피 중력에 의해서 눌리기 때문에 그 튀어나온 부분 자체가 아예 들어가진 않아요.
그렇지.
뭐 치료의 영역은 뭐 의사들의 영역이니까 저희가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제 전문도 아니고 <laughs> 그냥 주워 들은 얘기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네. 그쵸. 뭐 제 전문 아니에요? 예.
좋아. 염자일 때는 내가 뭐 1, 200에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디스크 진단을 받은 이상 앞으로 뭐 향후 치료비라든가 뭐 언제까지 치료를 받아야 될지도 모르고 나는 이제 합의금을 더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전환이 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죠. 저 아까 처음 얘기한 디스크면은 일반 뭐 염자 이런 부분보다는 조금 많이 생각들 하니까.
예.
급수도 올라가고.
그리고 뭐, 예, 보상도 마찬가지로 뭐 향치냐 아니면은 이제 후유장애를 건드려서 이제 상실수익으로 갈 거냐.
보상도. 예.
그 차이니까 상실수익 가면은 아무래도 뭐 몇 년 뭐 이런 부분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많이 달라지죠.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교통사고는 또 맥브라이드 장애평가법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엄연히 장애로 딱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다 보니까 보험사에서도 그거를 어떻게 거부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분들이 앞으로 사건을 어떻게 진행하는 게 가장 현명할까요? 그러면 사실 디스크는 너무 <laughs> 말도 많고 쟁점도 많고 참.
그러니까 뭐 보상적인 측면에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본인 생각이겠죠.
네. 네.
실제로 내가 진짜 몸이 아파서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면 치료를 받고 나서 몸 상태를 뭐 보고 그 다음에 뭐 합의 여부를 결정하든지, 아니면 말 그대로 그냥 원칙대로 뭐 장애 평가를 받아서 그 내용으로 청구를 해서 보험사 측하고 뭐 조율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뭐 합의 금액적인 부분을 가지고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치료야 솔직히 뭐 얼마나 받는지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보험사 측하고 하다못해 뭐 사전 의료자문이나 아니면은 그런 내용도 후유장애 여부 검토해서 뭐 금액적인 부분으로 합의를 하든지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음.
그게 일반적인 거니까.
그렇죠.
예.
가장 일반적인 방법들이니까.
근데 요즘엔 뭐 견적도 많이 보고 실제 이제 보험사마다 이제 이전에 의료 자문을 하도 남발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을 아예 그냥 사전에 차단시켜서 뭐 자문 자체를 아예 가지 말아라 뭐 이런 내용들, 예, 추세가 많아요.
요즘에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자료를 주든 뭘 하든 이런 부분 자체는 그냥 정말 이 정도의 사고이냐 줄만한 건이냐라는 정도를 보는 거고, 뭐 이거를 장애를 인정을 해줘야 되겠다 안 해줘야 되겠다 이런 논리는 좀 아니에요. 지금 쟁점이 좀 달라졌어요.
음,
줄만한 사고냐 아니냐를 판단한 뒤에 줘도 되겠다라고 하면은 향치비 부분을 주는데, 그냥 웬만한 사고에서 경미사고에 향치비를 주는 거랑은 좀 다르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걸 뭐 하다못해 승인을 받아서 뭐 금액적인 부분을 좀 더 주든지.
음,
근데 원칙적인 거는 상실수익에서 나가야 되는데, 상실수익을 주려면은 후유장애 평가가 돼야 되고, 후유장애 평가를 하려면 의료자문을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이제 원래 원천 차단한 부분에서 그 다음 진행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러이러한 부분의 모습을 풍기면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향치비로 가는 거죠.
그거 어차피 뭐 계산되는 거야. 그 금액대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어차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피해자든 뭐 그쪽에서는 그냥 얼마를 받았다가 중요한 거지, 또 내가 이렇게 사고 기여도 몇 프로에 몇 년 인정받아서 내가 이만큼이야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음, 음.
그 부분이 이제 저희도 그때 설명을 했듯이 내가 받아야 될 손해액이 얼마인지를 먼저 계산을 해봐라. 근데 그거를 계산을 하려면 디스크 같은 경우는 외상 기여도가 몇 프로냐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사고 기여도? 예, 그렇죠.
그렇죠. 사고 기여도가 몇 프로냐.
얼만큼으로 볼 거냐. 그러니까 이게 사고 때문에 얼만큼 더 아파졌냐, 내가 기존에 있어서도, 아니면 기존에는 전혀 그런 게 없었는데 뭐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사고가 영향을 미쳤냐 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그냥 객관적인 그 자료로 볼 수 있는 거는 사고 견적, 당시에 어떤 부분으로 어떻게 사고가 났다. 그러면 뭐 똑같은 부분인데 자세나 아니면은 차량 부분의 충격 부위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좀 영향이 있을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검사를 했는데 똑같이 튀어나온, 뭐 예를 들어 뭐 수액이 나왔는지 디스크 자체가 튀어나왔는지 아니면 뭐가 찢어졌는지 뭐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본인은 알고 있지 못했지만 유전적으로 뭐 갖고 있는 선천적인 뭐 그냥 그 협착증이나 뭐 이런 내용들, 그런 부분들도 다 영향을 전반적으로 미치기 때문에 같은 사고가 났다라고 해서 모두 똑같은 결과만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보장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똑같이 사고 나도 지금 뭐 마찬가지로 뭐 얼마 받고 그냥 끝내는 사람 있는가 하면은 한참 그냥 치료받고 지금 뭐 합의든 뭐든 내가 몸이 나야지 뭐 합의를 본다라는 생각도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률적으로 어느 정도 본다라고 하면은 대략은 그래도 보통 이 정도 인정해주는 이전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뭐 사고 기여도 몇 프로에 뭐 한시장에 몇 년 뭐 이런 정도는 있으니까 그런 부분으로 진행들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은 보통 그 정도에서 금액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또 세팅이 되니까.
그렇죠. 이제 소장님 얘기하시는 것처럼 이 기여도라는 게 정해진 게 없고 의사들도 보는 관점들이 다 다르고 장애 기간도 사실 뭐 딱 정해진 게 없고 뭐 누가 그러는데 뭐 외상기여도 50%는 무조건 한시 3년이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사실 그런 거 없거든요.
다 다르고.
그런 거 없이 50%인데 2년일 수도 있는 거고 50%인데 6개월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 가지고 금액적으로 서로 조율을 못 하다 보니까, 왜냐면은 피해자들은 당연히 많이 받으려고 하잖아.
많이 받아야 되죠.
피해자들은. 근데 보험사는 최대한 조금 주려고 하잖아요.
조금 나가야 되고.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외상기여도가 적고 장애기간이 짧을수록 이득이에요. 피해자들은 외상기여도가 높고 장애기간이 길수록 이득인 거고. 근데 사실 어느 정도 금액대 이상, 예를 들어서 디스크로 뭐 합의금이 5천이 나간다? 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뭐 흔한 경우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시스템적인 문제라든가 뭐 기존의 이제 관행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사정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디스크는 사건 중에서 가장 어려운 사건이면 틀림없는 것 같아.
왜 어렵냐면 가장 별거 아닌 그 소위 말하는 장애 중에서도 좀 가장 좀 저급 뭐 이런 부분이니까.
네. 예.
장애 등급도 한 14급 한 시장에 나가면 보통 그 정도니까요. 별로 이렇게 보험사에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는, 다만 청구가 들어오면 담당자 입장에 좀 짜증나는, 아 이걸 어떻게 줘야 되지? 와, 또 막 진짜 막 머리를 싸잡고 이제 아 돈 달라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뭐 이런 거.
지난번에
어떻게 맞춰야 되지?
예.
말씀하셨던 거.
아 또 돈이네.
<laughs>
고민되는구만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일반인이 개인적으로 이제 디스크를 풀어나가려고 하면 저희가 흔히 말할 때는 기여도를 받아서 진행을 하시라고 하는데, 소장님 말씀하시는 대로라고 하면 기여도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기여도를 안 받고 그냥 담당자랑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건가요?
소장님의 의견이 저도
그냥 일반 분들이 솔직히 기여도라는 걸 알까요?
저희가 하도 설명을 해가지고 아는 분들은 아신다고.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너무 너무 그러면 너무 너무 막 이렇게 스멜, 전문가의 스멜이 나잖아.
아, 그렇지.
그럼 아니 난 아니 뭐 그런 게 뭐야, 뭐해?
<laughs>
기여도라는 거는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솔직히. 사고로 인한 게 맞고 다친 게 맞고 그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다는 게 그래도 누가 봐도 명백하다라고 하면은 굳이 뭐 그거를 뭘 밝혀서 따져서 갈 필요는 없겠죠. 의사도 꺼리는 거니까 솔직히.
그래서 기여도 써주려고 하는,
예. 내가 썼는데 뭐 만약에 내 선배가 저기 자문을 하고 있어. 그럼 야, 이건 뭐냐? 이러면 어떻게? 뭐냐 이거 왜 이래?
<laughs> 내가 널 이렇게 가르쳤어?
왜 이러니?
<laughs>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처럼 아니면 뭐 굳이 보는 사람에 따라 차이도 있고 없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있다가도 없어지고 뭐 이런 거니까.
사실 기여도를 받는 거에 대해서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기는 해요. 왜냐면은 실질적으로 외상기여도가 더 높은데 기여도 30을 써놨단 말이야, 거기다가.
음,
그럼 이 사람은 30 이상은 못 올라가는 거거든.
음,
이런 내용들도 있긴 한데, 제가 기여도를 한번 의사 선생님한테 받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 취지는 뭐였냐면, 보험사에서는 어차피 의료 자문을 요구를 할 거 아니에요.
예.
CD를 달라, 우리가 한번 보겠다, 그래서 줄만한 내용이면 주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이제 보험사에서 하는 얘기는.
음.
근데 대부분 자문 넣으면은 일반인들한테는 장애 없다, 내가 확인해봤는데 이거는 뭐 장애도 없고 뭐 크게 뭐 큰 부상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렇죠. 솔직히 담당자도 안 주죠. 담당자도 안 주는데 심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디스크는 CD를 거의 받아본 적이 없고요.
네.
CD를 받아도 디스크 CD는 열어본 적이 없어요, 거의. 그냥 이렇게 주죠, 이렇게.
<laughs>
의료 담당자한테 옛다 디스크다. 근데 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근데 그 내용 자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뭐 큰 쟁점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차라리 줄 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상 요건이 되느냐, 그럼 사고 견적이 얼마, 그럼 사람이 얼마 다쳤고 뭐 어떠어떠한 사고고 이러이러해서 이거는 그래도 줄만하다 라는 걸 어차피 품위를 올려야 되니까 담당자가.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똑같이 피해자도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 반면 안 해주고 싶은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미운 사람 왠지 아무것도 안 주는데 그런 사람은 굳이 뭐 견적도 작고 뭐 치료도 많이도 안 받고 근데 뭐 돈은 많이 달라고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아예 그냥 자문할 때서부터도 얘기를 하니까 이건 뭐 굳이 굳이 그런 거 아니니까 좀 안 나온 대로 보내주시든지 뭐 하세요 뭐 이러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예, 병원도 자문 담당이가 좀 빡빡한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으니까 어차피 사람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다 이렇게 아는 데나 아니면 그 출신 병원 간호사들이나 이런 데 가갖고 이제 얘기들을 많이 했다라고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알 수 없다라고 해도 똑같겠죠.
편하게 하세요. <laughs>
어쨌든 그래도 설마 이런 부분 아니면 아예 뭐 회사 자체에도 뭐 의사를 이렇게 좀 몇몇 이렇게 해서 아예 그 부분을 그냥 사전 검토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거는 뭐 제도적인 차이나 이런 부분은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laughs> 이게 서로 못 믿어서 생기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디스크 진단을 받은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누군가든 전문가한테 사건을 맡기는 게 가장 속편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편하잖아. 이런 거 이렇게 보험사랑 내가 직접 상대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그렇죠.
이것저것 생각 안 해도 되고.
당연하지. 근데 저희는 이제 보상스토리 카페 취지가 뭐냐면 혼자서 할 수 있는 거를 다 가르쳐 드리겠다, 이런 취지다 보니까, 그래서 기여도를 받든 아니면 6개월 지나서 장애 진단을 받든 뭔가 보험사랑 분쟁거리를 만들어 놓으면 보험사도 전혀 없다고는 얘기할 수 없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든 결국은 돈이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쵸.
아이, 돈 달라고 하는구나.
보험사는 말 그대로 이제 사고가 났으면 이게 보험 처리가 가능한 사고인지 아닌지 일단 면부책을 가리고 그 다음에 사고 조사하고 그 다음에 뭐 피해 조사하고 그 다음에 보상을 어떻게 해줄 거냐, 이제 이런 단계로 가거든요.
네. 네.
근데 뭐 보통 다치신 분들은 병원 가서 진단 받고 치료 받고 검사하고 또 따로 또 치료 받고 그 다음에 아 뭐가 나왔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 부분을 그러면은 뭐 어디 맡겨볼까, 아니면 내가 뭐 보험사 담당한테 뭐 얘기해서 싸워볼까, 뭐 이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시간이 더 길어지든지 아니면 답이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 마찬가지.
음. 음.
이제 어차피 담당자 입장에서는 이 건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급하지 않으면 뭐 같은 경우라도 더 뒤로 delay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급하다라고 하면은 오늘 얘기했는데 내일 처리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뭐 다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도 좀 뭐 맞아야 되는 게 있고, 뭐 시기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그런 것도 있고, 뭐 사고도 이렇고, 더군다나 뭐 담당자가 생각하는 부분 아니면 피해자가 생각하시는 보상 뭐 이런 부분이 좀 의견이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더없이 좋겠죠.
시기적으로 잘 맞아야 되고. 그렇죠.
그럼 뭐 더 길게 얘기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도 있고, 그러니까 점점 어려워진다라는 거는 뭐 해가 갈수록 그런 보상 심리라는 게 되게 커지기 때문에 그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부분 뭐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상할 때나 지금 보상할 때 그 금액 단위들이 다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그때 당시랑 지금이랑 도시령론도 다르고, 그리고 저 한참 초반에 일을 할 때는 월소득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었어요.
그렇죠. 지금이야 뭐 얘기하면
네. 지금은 억대 연봉자들이 <laughs> 엄청 많아요. 이렇게 받아보면 그냥 저 좀 소득 되는 되고 받아보면 억대 연봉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실 이 억대 연봉자들이 디스크로 합의금 나가려면 4, 5천만 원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뭐 다 줄 수 없는 거죠.
합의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화폐 가치를 따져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니까, 솔직히 10년, 15년, 20년 전에도 뭐 병원에 입원해서 2주면 합의금이 100만 원이야.
네. 맞아.
지금은 올랐어.
<laughs>
130, 150 준대. 그러면 그게 뭐가 달라? 그러면은 뭐 예전 같으면은 지금 화폐 가치가 그때 100만 원이랑 지금이랑 똑같냐? 아니죠.
음,
그럼 지금 화폐 가치 반영해주면은 한 500만 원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말 그대로 2주면.
음,
근데 그렇지는 않다. 도시일용임금이 70 몇만 원대나 270 얼마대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음,
그러니까 뭐 그 부분은 큰 차이는 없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아, 보험사는 이래도 얼마, 저래도 얼마, 뭐 과실은 무조건 나오고 무조건 얘기하는 거니까 특별한 경우 몇 가지 제외하고는 과실이 다 있다더라, 이런 뭐 기본적인 내용에서 출발을 하니까 보험사 직원이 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릴게요, 150만 원이에요 라고 하면 너는 150부터 시작이구나.
음, 음, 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다. 그러니까 뭐 서로 못 믿으니까.
<laughs> 서로 못 믿으니까.
나는 최선을 다해서 150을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너는 150부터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사실 염자 다음으로 많은 게 디스크다 보니까 염자가 제일 많고, 그다음에
예. 그러니까 뭐 얘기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염좌는 뭐 그냥 병원만 가도 이제 뭐 나오는 거니까.
이제 요즘에는 또 한방병원들에서 또 MRI를 남발이라는 표현까지는 안 쓸게요. 아무튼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디스크 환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보험사도 아마 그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세우려고 할 거예요. 이 MRI 촬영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뭐 아직까지는 뭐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디스크 진단 받았고 나는 사고로 인한 디스크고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있고, 그러니까 피해자들만 골이 아픈 거지. 물론 보험사도 골이 아플 거예요.
똑같아요. 양쪽 어차피 다 뭐 이쪽 입장이든 저쪽 입장이든 들어보면, 예를 들어 척추 수술 전문 병원이나 이런데 가면은 뭐 검사하면 대부분 다 거긴 그런 비슷하신 분들이 가니까 디스크야 여긴 다 하나부터 10명, 아 가끔 한 명 깨끗하신 분이 나왔어.
네. <laughs> 네.
그럼 나는 바보인가? 이게 아니라 <laughs> 그 사람은 괜찮은 거지. 근데 열에 아홉이 다 디스크야.
네.
그러면 그 병원 담당하는 담당자는 어때요? 디스크예요? 아, 니에 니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디스크, 예, 알아요. 그냥 말씀하세요. 얼마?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거는 또 똑같이 일반 병원처럼 그 디스크에 대한 보상을 해주진 않죠. 왜냐면 가면 나오니까.
그 병원 좀 이상한 병원이에요.
<laughs> 의뢰 가더니, 아, 거기는 원래 그래요.
<laughs> 거기는 원래 그런 병원이에요.
거기는 태어날 때부터 디스크야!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그럼 뭐 어떻게, 뭐 그러면 이제 뭐 얼마, 그냥 금액으로 그냥 단순히 처음에 아주 짧은 시간에 주고 치고 빠지든지, 아니면은 이게 나중에 이제 뭐 약간 물이 들면은 점점 점점 뭔가를 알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조금 나중에 돈을 주고라도 빼든지 합의를 하든지 이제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만약에 다른 데는 병원 갔는데 통원인데 50만 원, 뭐 60만 원, 70만 원 준다는데 여기 딱 가서 검사받고 디스크야. 그러면 얼마, 합의 얼마예요? 근데 아 그래도 한 100만 원 주겠지. 근데 아 200, 150, 200 드릴게요. 그럼 해야지.
그렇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싸 그러고 하는데 나중에 딱 봤더니 누구는 뭐 500, 600, 700을 받았다.
해야죠. 500, 600. <laughs> 그렇지.
아, 나는 바보인가? 바보 아니야. 그 사람 그러면 거기서 만족하면은 난 끝이고, 그 사람은 만족 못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인데 이제 피곤한 거죠, 그냥 일하는 과정들이.
그래서 제가 요즘 들어서 자주 하는 말이 아는 만큼 보여요. 내가 보상을 얼마나 받아야 될지는 내가 공부하고 아는 만큼 보이더라고.
근데 또 너무 욕심내면 안 돼요.
맞아요.
너무 욕심내면 괜히 또 나중에 또 그런 응당 대가가 또 돌아와요.
디스크는 사실 무조건 이건 사고로 인한 거다, 이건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몸에 갖고 있었던 거다, 그러면 사고로 인해서 내가 새로운 통증이 발견이 됐다고 한다면 분명히 기여도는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만큼만 보상을 받으면 되거든요. 너무 무리하게 욕심내다가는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응분의 대가가 <laughs> 나중에 몇 년 있다가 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To be continued. 점점점.
<laughs> 몇 년 있다가 돌아오게 되니까 그런 걸 항상 조심해야 돼요. 괜히 없는 거 만들려고 하다가 큰일 나십니다. 뭐 디스크 진단 받으신 분들 전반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좀 소장님하고 저하고는 좀 입장의 차이가 있어요. 생각의 차이가 있어. 왜냐면 보험사 출신이잖아.
그래, 아직 물이 덜 빠졌어.
<laughs> 아직 물이 덜 빠져가지고 아직 남아있어 몸에. 근데 저하고 좀 입장의 차이가 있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피해자분들한테는 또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어찌됐든 뭐 입장을 잘 조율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니까 혼자 처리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돈 줄 사람도 생각해야 되고 돈 받을 사람도 생각해야 되고, 저희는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어쨌든 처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서로 크게 무리 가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합당한 보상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서로 서로 욕심 안 내면 그러니까 해결의 실마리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요. 저기 저희 사무실 앞에 지나가시다가 괜히 커피 사들고 오시고 <laughs> 붙잡혀서 촬영도 하시고 <laughs> 다음 주에 <laughs> 잡아놨으니까.
그러게요. 그래요. 고민되는만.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생하셨고요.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예, 또 잡혀보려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laughs>
근데 잔뜩 남아있잖아요, 지금.
예.
질문거리.
질문거리도 많이 남아있고 다음 주에는 이 드시는 단위가 달라질 예정이니까 계약서 하나 쓰시죠.
아, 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예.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